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하입니다. 자, 사 편이고요. 삼 편에서 오류가 나가지고 맵을 리로드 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가 막혀있어. 자, 그대가 공간의 시험을 깼다면 길이 열려, 여, 여기 막혀있었는데 제가 손수 뚫었어요. 자, 일단 가봅시다. 일단 딜리님 hi. 딜리님은 이번에 출연을 안 해요.
Hi!
그래서 그 대신 통화는 합니다.
목소리 출연. 원래 일 인용 탈출맵인데 이 인용이 어쨌나?
여기가 시간의 시험장? 시간의 시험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시간의 시험장의 시험관인 크리, 크로노스입니다. 첫 번째 도전자군요. 역시나. 뭐가 역시나죠? 첫 번째 도전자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아, 그렇군요. 제가 문제를 하나 내겠, 문제 하나 내겠습니다. 네? 왜 그러시죠? 너무 갑작스, 갑작스러워서요. 갑작스러울수록 재밌는 법이죠. 좋아요. 문제가 뭐죠? 제 형, 세 형제가 살고, 한, 세 형제가 한 집안에 살고 있는데 그들의 모습은 실제로 제각금입니다. 제각금이 뭐야?
에?
제각각, 제각, 어쨌든. 그런데도 구별을 해서, 아, 제각금이라고 돼 있음.
제각각은 다르다는 그 각이 다르게.
제각금.
응.
제각금. 잠깐만. 이럴 땐 파파고. 자, 파파고. 제각금이 뭘까? 파파고는 아니지. 사전, 사전, 네이버, 어학사전. 제, 제각금. 아, 제각각, 제각각이네. 제, 그런데도 구별을 해서 보려 하면 제각, 제각각 다른 둘이랑 같이 보인 제일 맏형은 거기였어. 잠깐, 뭔 소리야? <clears throat> 세 형제가 한 집안에 살고 있는데 그들의 모습은 실제로 제각각입니다. 제각금이 뭐야 도대체? 제각기, 제각각, 오케이. 제각금입니다. 그런데도 구별을 해서 보려 하면 제각각 다른 둘이랑 같이 보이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한 명.
제일 맏형은 거기에 없습니다. 이제 막 집으로 오고 있습니다. 둘째 형은 거기에 없습니다.
한 대. 전 지금 배그 중입니다. 아, 까비. 그 뒤에 숨었고. 두 대.
자, 이거 둘째는 거기에 없습니다.
까비.
그는 벌써 나가버렸습니다. 다만 셋째만이 거기에 있습니다. 셋 중에서 막내만이 말입니다. 말? 사실 막내가 없으면 다른 둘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사실 셋째의 존재의 이유는 오로지 첫째가 둘째로 변화하는 데에만 있습니다. 사실 막내를 보려고 하면 우리는 언제나 다른 둘 중에 하나를 볼 뿐입니다. 자, 이제 말해보십시오. 이 세 형제는 어쩌면 하나, 하나입니까? 아니면 둘뿐입니까? 또는 결국 아무도 없는 것입니까? 당신들이 이 형제들의 이름을 맞출 수 있다면 셋의 지배자를 맞추는 셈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의 커다란 왕국을 다스리고 있기 때문이죠. 동시에 그들 자신이 왕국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형제들은 과연 누구입니까? 어, 너무 어려운데요?
음.
뭔지 전혀 짐작조차 안 가요. 맞아요. 아무래도 당신들은 시간의 시험을 치를 자격이 없는 것 같군요. 아니에요. 조금만 시간을 더 주세요. 시간을 더 달라. 네, 시간을 더. 잠깐, 시간? 그래, 맞아. 시간이야. 시간이라고? 그들이 다스리는 커다란 왕국이 바로 시간이야. 집은 지금의 순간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게 무슨 소리야? 문제를 차근차근 읊어봐. 맏형은 거기에 없어. 막 집으로 오고 있어. 그래, 맏형은 바로 미래인 거지. 오, 둘째는 벌써 나가버렸어. 과거인가? 그럼 둘째는 과거라는 거야? 그렇지! 그리고 셋째는? 셋째는 현재겠네. 내가 없으면 다른 둘도 있을 수가 없다고 했어. 그렇네! 현재가 없다면 과거와 미래도 없어 있을 수가 없는 거야. 셋째의 존재 이유는 셋째, 셋째의 존재 이유는 첫째가 둘째로 변하는 데 있다. 미래가 과거로 바뀌는 까닭에 현재가 존재한다는 건가? 그런 것 같, 정답입니다. 잠시 제가 여러분들을 과소평가한 것 같군요. 그럼 시간의 실험을 치를 자격이 있다는 건가요? 있고 말고요. 좋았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시간의 시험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과거, 과거의 시험, 현재의 시험, 그리고 미래의 시험. 그리고 여러분들의 시간을 점령하려는 시간의 꽃이 여러분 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그럼 시간의 꽃이 저희들의 시간을 점령하는 것을 막아야겠군요. 눈치가 빠르시군요. 맞습니다. 여러분들은 그걸 막아야 할 것입니다. 제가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쭉 가보세요. 좀 빨리 갈게요. 오케이.
씨, 컨트롤입니다. 자, 잠깐만! 사라졌어. 어떡하지? 와, 여기 뭐야? 저 앞에 떠있는 것이 시간의 꽃인가? 어허. 꽃이 잿빛의 무한, 잿빛의 무언가로 덮여있어. 꼭 썩은 것 같아. 오씨, 이리로 내려가는. 오케이. 음? 여기가 열렸어. 시험을 치르러 온 자, 시험을 치르러 온 자요. 누구세요? 시간의 꽃 같은데? 바로 맞추시는군요. 저는 시간의 꽃입니다. 저는 당신들의 시간을 잡아먹죠. 이 통로만 지난다면 저는 당신들의 과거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만약 제가 당신들의 시간을 접근하면 다, 시간은 알아서 방어하겠죠. 당신은 제가 당신의 시간을 얻지 못하게 해야 하고, 저는 당신들에게 시험을 내서 당신들을 막을 것입니다. 그럼 이만. 사라졌어. 이젠 어쩌지? 길은 하나밖에 없어. 계속 가는, 가, 가보는 수밖에. 가봅시다. 여긴 대체 뭐야? 기둥에 뭐라고 쓰여져 있어. 회상, 후회, 후회, 회상, 추억, 망각. 이건 모두 과거를 뜻하는 단어야. 그럼 여기가 과거의 시험장인가? 그렇겠지. 어디로 가야 되지? 흠, 망각, 추억. 네 가지의 길이 있네요. 일단은 회상, 회상 쪽으로 먼저 가봅시다. 음, 아무것도 없고. 그러면 이게 후회, 후회 쪽으로. 후회도 없고요. 망각, 망각으로 가봅시다. 여기네요. 여기만 열린 건가? 나머지는 모두 다 닫혀있어. 아마도 불빛이 들어온 통로만이 열리는 것 같다. 그런가? 딜레님! 뭐야? 뭐지?
왜 갑자기 저를 부르시나요?
아니, 그냥 궁금해서 있는지. 뭐지? 이제 시작인가?
네.
어딘가에 힌트가 있을 텐데. 와, 이거 아까 그거잖아. 여기 통로가 있어. 행적에 의해 커진 전구는 우리를 길로 인도하리. 뭐지? 이게 힌트인가? 자, 여기 통로가 있어. 행적에, 행적에 의해 커진, 켜진 전구는 우리를 길로 인도하리.
시간의 시험이죠. 행, 행적. 행적에 의해 켜진 전구는 우리를 길로 인도하리. 뭘까요, 이게? 행적이라. 행적. 행적에 의한 켜, 의해 켜진 행적. 행적이 뭐지? 행적. 아하, 오케이, 오케이. 평생 동안 한 일이나 업적. 켜진 전구는 지금까지 우리가 한 일에 의해 켜진 전구는 우리를 길로 인도하리. 이게 뭔 뜻일까요? 이것이 의미하는 건 또 뭐고? 일단 제가 지금 가야 돼요. 지금 제가 가야 돼가지고 오 편에서 만납시다. 오 편에서는 딜리님이 함께 할 것 같아요. 그쵸, 딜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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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대답, 대답한 걸로 칩시다.
왜요?
이 문제를 풀 때는 다음에는 같이 합시다. 자, 일단 이게 오 편인가 사, 사 편인가 어쨌든.
말.
자, 자, 지금까지 은하였고요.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어렵네요, 역시. 시, 쉽게 내는 게 아니야, 문제를. 그럼 안녕.